잠시만요. 해외 거래소를 찾고 계신데 혹시 수수료 페이백 혜택은 놓치고 계신 건 아니죠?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히 거래소 추천만이 아니라 거래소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 꿀팁까지 소개해드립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테더드랍은 해외 거래소에서 매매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를 자동으로 환급해주는 페이백 전용 플랫폼입니다. 가입한 거래소 유아이디만 연동하면 하루 단위로 수수료 일부를 유에스디티로 돌려받을 수 있고 복잡한 조건 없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죠. 수수료를 제대로 챙기면 같은 매매라도 실제 수익률은 몇 퍼센트씩 차이가 납니다. 그럼 어떤 거래소에서 테더드랍 페이백을 적용할 수 있고 어디가 진짜 쓸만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정리해드릴게요. 해외 거래소를 고를 땐 이 세 가지만 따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안전성. 보안이 튼튼하고 거래소 신뢰도가 있는지. 두 번째, 수수료. 수수료가 낮고 페이백 혜택이 적용되는지. 세 번째, 거래량. 체결이 빠르고 유동성이 충분한지. 특히 수수료는 정말 중요합니다. 수익을 냈다고 좋아했는데 수수료 떼고 나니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있죠. 이 부분은 꼭 챙겨야 합니다. 첫 번째 거래소는 바이낸스입니다. 전 세계 일 위 거래소답게 거래량, 보안, 기능성 모두 최고 수준입니다. 실제로 다른 거래소들도 바이낸스 차트를 참고할 정도로 업계 기준이 되는 거래소죠. 하지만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 사용자에게는 셀퍼럴 및 공식 페이백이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비공식적으로 제공된다는 말도 있지만 이는 계정 정지 등 리스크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페이백까지 고려한다면 바이낸스는 비추천입니다. 두 번째는 바이비트입니다. 최근 급성장한 거래소로 거래 엔진이 정말 빠릅니다. 수수료 구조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기본 수수료 지정가 영 점 영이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오 퍼센트, 테더드랍 연동 시 지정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이팔 퍼센트, 페이백 삼십오 퍼센트 수수료 할인 이십 퍼센트 적용. 트래블룰도 업비트 빗썸과 연동되어 있어서 입출금도 아주 편리합니다. 단점이라면 코인 종류가 다른 대형 거래소보다 살짝 부족하다는 점 정도입니다. 세 번째는 오케이엑스입니다. 알트코인이 다양하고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적인 거래소입니다. 수수료 구조는 테더드랍 연동 시 오십오 퍼센트 페이백, 실질 수수료가 매우 낮아져 고액 트레이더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장점, 알트코인 종류가 많아 신생코인 매매 적합, 보안도 업계 최고 수준. 단점, 유아이가 다소 복잡해서 초보자에겐 진입장벽이 있을 수 있음. 추가로 소개드릴 거래소는 엠이엑스씨입니다. 수수료 구조는 기본 수수료 자체가 매우 저렴하고 테더드랍 페이백 오십 퍼센트 적용 가능. 장점, 한글 유아이 완벽, 지원 초보자도 쉽게 접근 가능. 가입만 해도 페이백 적용, 별도 신청 절차가 단순. 단점, 국내 거래소와 트래블룰 연동되지 않음. 업비트 빗썸으로 바로 출금은 어렵고 오케이엑스나 바이비트를 중간 경유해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엠이엑스지, 코인 종류도 다양하게 하고 싶은 분은 오케이엑스, 매매 성능과 빠른 체결을 중시하는 분은 바이비트, 바이낸스는 한국에선 페이백이 막혀있기 때문에 비추천. 모든 거래소의 테더드랍 연동 링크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정리해두었으니 꼭 확인하시고 수수료 페이백 혜택까지 챙겨가세요. 지금 가입만 해도 최대 오십오 퍼센트 수수료 환급, 별도 할인까지 적용 가능합니다.